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그 얼마 전에 보니까 수출, 미국 수출 하셨다는데, 아, 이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아, 뭐, 대단하다기보다는 이제 한국에서의 시장보다도 미국이나 해외 쪽의 시장이 더 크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이제 K 푸드로 해가지고 미국에서 많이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음. 네, 어떤 제품들이죠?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지금 저희 쑥쫀득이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에 세계 식품박람회에서 이제 한국 최초로 금메달을 받은 제품입니다.
네. 와, 이게, 아, 이게 쫀득이.
네네. 쫀득이인데 이제 건강하게 우리밀 그리고 쑥 그리고 현미 찰보리로 만든.
음. 아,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전혀 보지 못했던 제품인데.
네네. 예, 예. 그동안에 이제 쫀득이들이 다들 이제 첨가물이나 인공색소 중심으로 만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건강하게 만들어서 인증도 이제 영국 비건 인증을 받아서.
음, 음. 네. 아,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씨알 저희 식품원에서 오 등 한 게 이제 이 끼니키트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이제 상온으로 가능한 조리 키트.
요거. 아, 벽, 아, 벚꽃 향미.
예, 예.
저도 아는데 여기 들어와요?
아, 예. 새만금에서 한, 예.
예, 예.
이 벚꽃 향미가 수분 흡수율이 좋아가지고 불리지 않고도 이제 밥이 가능해서, 예.
아, 음. 어, 네네. 야, 그럼 이제 그 대표님이 그 회사 이름이 잇더 컴퍼니죠?
잇더 컴퍼니입니다. 네, 네.
아, 국내에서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네네. 해외에서도 이제 판매하고 있고. 저희가 미국 법인을 만들어가지고.
아, 미국 법인까지?
예, 예.
야, 그렇구나. 혹시 국내 소비자들이 이거를 구매를 하려면 어디로 연락을 하면 되죠?
저희 이제 인터넷에서 맘마레시피나 잇더컴퍼니로 검색하셔가지고, 예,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음. 네. 아, 잇더컴퍼니. 아, 네.
예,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도 맘마레시피라고 검색하시면, 예, 저희 채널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대표님 창업하신 지 몇 년 됐죠?
지금 이제 오 년 차가, 예, 네.
오 년, 오 년 만에, 수출은 몇 년 만에?
수출은 사 년 만에, 예.
사 년 만에. 야, 대단하십니다. 자, 우리 대표님 잇더컴퍼니 글로벌 컴퍼니 되시길 응원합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